근데 왜 그러고 있어? 응? 눈치챘어? 눈치챘어? 음, 눈치는 아주 빨라요, 빨라. 눈치가 너무 빨라요. 예? <laughs> 귀엽다. 갔다가 올게. 밥도 있고, 물도 있고, 고양이도 있고. 오늘은 이렇게 입고 다녀오겠습니다. 갔다 올게. 알겠다.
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제한 속도를 준 목적지 부근입니다. 가볍게 얘기해줘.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.
음.
우와, 너무 잘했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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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, 여기, 춘식.
아, 네스프레소가 있네. 아, 여기 되게 기네. 아, 좋다. 아, 잠깐만. 음, 아, 스페이스가 어딨어? 음, 와우.
그렇게 고치지.
다담아, 이제 나가야 돼.
못 사는 걸. 홍해는 제일 불쌍해. 윤은성, 너랑 나랑도 이런 집에서 태어났으면 어땠을까? 인생이 많이 달랐을까?
부러워?
인간 연상 탐지기랄까?
그렇게 연상 싫어하는 애가 지 와이프 다섯 살 연상인 거 알면 어떤 표정을 지을까?
허해서 그런 거라 이런 거 종종 먹여주면 좋으니까.
줄기와 잎을 합친 길이가 무려 일 미터 삼십 센티미터. 나 진짜 이십 년째 산삼 복용 중이지만 이렇게 귀한 거는 처음 봐요.
야, 그럼 이 나 주라.
아, 뭔 소리야. 고모 산삼 좋아해?
언니, 이거.
범재야, 이런 말 미안하지만 내가 볼 때 이 집에서 지금 혜순이 다음으로 불쌍한 게 너야.